저 방송 켰는데 인사 좀 해주세요.
켰어?
네.
아, 니 혼자 해.
아, 왜요? 그 전봉순 형과 제가 제가 슈퍼 그, 그, 그거 했는데, 세이브 했는데.
뭐가? 어. 아, 나 진짜 당신이, 전 솔직히 그 악마의 속마음 말해도 되나요?
뭐예요?
아, 근데 방, 아니, 시청자 아직 안 들어왔잖아. 더, 더, 더 들어와야 돼.
아, 그래요?
지금 사십 명밖에 없잖아.
그럼, 그럼 대기화면인 척하고 가만히 있으세요.
자, 오늘 나무늘봉순이 너무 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팬가입 좀 부탁드리고요. 음, 늘, 늘봉순 아니었으면 우리가 씨나인 또 여러분들 리빌딩을 하면서 굉장히 또 안 좋은 현상이 일어날 수 있었을 텐데.
혼자 똥 다 치우고 똥 싸러 갔네.
어, 아니, 왜냐면 똥을 지금 자기가 거의 치운 수준이 아니라 먹은 수준이에요, 여러분들.
존나 멋있네.
어, 짱다랑 지금 뭐, 어, 자기가 입으로 숟가락으로 퍼먹었는데, 이제 다시 싸러 갔습니다.
거의 똥포였어, 똥포. 그래.
음, 좀만 기다려주세요. 어. 예, 오늘은 제가 공, 봉준님 대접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여왕님이.
예, 카메라를 좀 약간 우리 봉순 씨를 좀 찍, 찍어도 될까요, 지금?
여는 대괄호 오임 닫는 대괄호 캬우보잉님 별풍선 백 개 감사.
아이고야, 이쁘다. 가방 싸는 모습도. 나무늘봉순 씨는 캠이 이뻐요.
네?
아, 실물이 이뻐요.
무발님 별풍선 백 개 감사.
어, 지금 모습, 지금 모습 약간 그, 약간 말랑이 닮았다. 너 약간 그런 소리 듣지 않아?
아, 뭔 소리예요?
약간 작은 말랑이.
아, 그만하세요.
살짝 작은 말랑이. 어.
주, 주세요.
어, 이뻐, 이뻐. 아주 이뻐요. 어, 당신 드세요. 자, 카메라 다시 반대로 하시고. 예.
아, 진짜. 예, 저, 아, 진짜 저 욕먹이려고.
어, 진짜? 왜요? 말랑이 다, 당신 이뻐요, 나름.
나느냐 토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얼굴 왜? 이 새끼 나 욕먹이려고 존나 이쁘네.
<laughs> 복수했다.
점중이 보고 짤방 부탁한다고 전해주세요.
아, 나 너무 더운데?
자, 밑으로 고깃집으로 오세요.
아, 뭐.
오늘 망순이 봐봐. 어? 게임으로 유혹하잖아. 어, 뭐, 근데 얘는 뭐 항상, 이- 아니, 망순 씨 얼굴 자신 없으세요?
망먹지!
저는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왜요?
맨날 이렇게 짧은 핫팬츠. 어? 아, 얼굴 밀려요?
아니, 저번에, 저번에는 긴 바지 입고 왔.
밀리긴 합니다. 어, 밀리긴 해요. 아, 밀리긴 해, 얼굴이. 어.
근데 정종님 얼굴 보고 얘기하니까 좀 그러네요.
왜요? 어, 그래요? 예. 자. 자, 우선은 자리를 조금, 어, 혐스러운 친구들 모여서 앉고,
어, 아, 유준세 여기 앉으세요.
어, 어, <laughs> 짱다 씨, 어, 어, 방금 티키타카 좋았어요. 아, 짱다 씨, 어, 티키타카 지리네. 아, 그래도 약간 이렇게 주눅 안 들고 좋아. 원래 이거야. 팀은 이겼을 때는 행복해도 돼. 너가 뭐 다음에 잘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건 뭐야? 잠깐만, 이거, 이것도 찍어야 돼. 어, 그래. 물티슈를 이렇게 손을 또 그렇게 닦아주는 모습 얼마나 좋아. 이겨 이승한 손이야, 짱다야. 아니, 만다야.
미안해.
어,
우리 아, 여, 여기도 남았어. 여기 흰 티야, 흰 티.
어, 여기 다 닦아줘. 야, 여기 만다 테이블이 빡세네. 다 승자들이라서. 어? 망순 씨, 지금 몇 승 몇 패죠? 죄송한데?
지금 삼 승 일 패.
삼 승 일 패?
네, 일 패도 애결패예요.
어, 근데 에결패야? 와, 삼 승.
잠깐, 속보, 속보.
저 뭐?
망순이 역대 대학대전 전적 전체 랭킹 이 등.
오?
오 등이었는데 오늘 올랐어요. 이 등으로.
어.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오늘 뭐 엇박하기는 싫은데 망순 씨가 전 냉정하게 프로게이머의 입장에서 어, 진짜 티어로 따지면 거의 일 티어 이상급의 그런 뭐 경기 내용이었어. 그냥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맞춰가는 거 이렇게 이게 프로게이머들도 한둘 같은 애들 못 하거든. 근데 이제 망순 씨가 오늘은 진짜 잘했다.
맞지 맞지.
음.
나 망순이 이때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최고 텐션이야.
음, 음. 어, 아니 오늘 망순이 너무 잘했고.
애결 중이잖아, 애결.
음.
오늘 진짜.
예.
한마디 하세요, 준사님.
네. 아, 근데 이겨서 너무 좋고, 아직 뭐 떨어진 게 아니죠.
어, 이렇게 잘 나온다. 음.
아니, 뭐 또 한 이틀 삼일 즐기고 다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지금 이게 많이 남은 것 같아도 금방이야.
네.
갑시다.
네.
파이팅!
예. 야, 봉사 그 에결할 때 안 떨렸어? 떨렸지, 솔직히.
저 떨려가지고 이 캠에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손, 손 대고 막 아, 진짜 이러고 있었어.
아니, 그 정도였다고? 아, 근데 경기 내용은 떨린 게 안 느껴졌어.
근데 아 근데 저는 시작 전에 떴는데 시작하면은 떨리는 거 사라져.
어, 내가 해줄게.
그래?
뭐 어떤 거?
딱
어?
아, 큰 게이지? 어, 좀 해줘.
아, 근데 진짜 오늘 그 한 개도 그 깔 게 없어. 경기에서. 어, 진짜 그 정도야. 음. 난 진짜 가능성이 생겨서 너무 좋다. 오늘 저 졌어도 씨발.
진짜.
팔 년 전 준비도 안 했을걸?
맞지 맞지.
맞아.
아니 근데 봉, 봉순이 경기 때 내가 도서관에서 처음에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존나 도서관이었어 진짜. 나 지금 아, 나 빌드 먹혀가지고 아 진짜 세상 무너진 것 같았는데 정신 근데 그, 그 저글링 내 본진 딱 들어갔을 때 약간 뇌가 흔들렸거든? 근데 정신 차리고 열었어.
아, 근데 뭐 솔직히 끝나면 카트라이더도 하고 하면 되지.
최근에 나 카트 맨날 한다고 사람들이 카트 하니까 스폰 자꾸 진다고 그랬는데 보고 있나?
야, 누가